걱정 마. 내가 돈 구해올게. 잠깐만 기다려. 금방 올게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그지 새끼 담보 가져오라고 이 새끼야 담보. 이.
미안해요.
똑바로 보라고 보란 말이야.
살인자의 딸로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고아로 사는 게 나아.
내가 키울게. 걱정 마 형. 응? 내가 잘 키울게 도란이. 우리 딸 시간 기가 막히게 맞췄네. 응? 응? 우리 딸 공부 열심히 하고 있지?